그래도 내가 베푼 만큼은 다는 안 들어오지만 이 뭐 어느 정도 내가 베풀었다. 그래도 인간의 덕은 좀 있어. 베푼 만큼 좀 옵니다. 경자생 쥐띠들이 나를 알아준단 말이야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네, 그래서 오늘도 이천이십 년 갑진년에 우리 육십오 세 되신 우리 경자생 쥐띠분들이에요. 이분들 갑진년 운세 알아볼 건데, 이 육십오 세라는까지 나이까지 살아오시면서 많은 풍파도 겪었고 많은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인데 어떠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육십오 세 경자생 쥐띠분들은 어릴 때부터 많이 많이 힘드셨을 거야. 어렸을 때부터 막 진짜 누구 말따나 이 뭐 가정이 어려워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의 사랑도 받은 사람도 있지만 사랑도 못 받은 사람도 있고, 어려서 막 집이 갑자기 막 잘 자다가 갑자기 막 망해가 집안이 망해가지고 막 힘든 사람들 참 많았을 거고, 경자생 쥐띠들이 이렇게 이 속, 이 눈물, 속 눈물 흘린 사람들이 참 많을 거예요.
음.
남한테 자존심이 있어서 남한테 이야기도 못하고, 이 쥐띠분들 자체가 그런 게 참 많았을 거야.
음. 음.
힘든 사람들이.
음. 음.
그리 부모에도, 부모한테도 그렇고 뭐 형제들한테도 그렇고 좀 치이는 사람도 좀 많았을 거고, 응?
음. 음.
자, 뭐 자식이 다 많아도 뭐 이 자식 경상 쥐띠들은 조금 치이는 게 참 많았을 거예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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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아, 치이는 게, 아, 좀 그러면은 이 쥐띠 분들이 초년에서부터 좀 고생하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
많아요. 음, 음.
좀 그럼 이분들 약간 좀 예를 들면 뭐 장남 역할을 해야 된다든지 장녀 역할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좀 많은 건가요?
그렇죠. 그렇죠. 내가 만약에 차남이고 차녀인데도 장남 장녀 역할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을 거예요. 음, 음.
음. 아, 좀 그러면 성향 자체가 이분들이 좀 인간관계 속에서 아니면 사람들이랑 지낼 때도 원래 이런 배려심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은 분들인가요?
음, 많아. 그렇게 내가 막 치다 보이, 내가 치고 막 극하다 보이기네 사람들이 이제 많이 내 걸 갖다가 많이 주지.
마음이 착하구나.
그래 베풀지.
음.
그런 사람들이 참 많고, 그래 인정이 참 많아.
음. 음. 음.
경산 쥐띠들이 인정이 참 많아요.
음.
어, 그래가지고 남한테 베푸는 사람이 참 많아요. 의리 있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.
음. 아, 그러면은 이분들이 요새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많이 베풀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거잖아요.
음. 음, 음.
그럼 이분들은 좀 어떤 다른 타고난 복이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장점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?
음, 음. 그래도 내가 베푼 만큼은 다는 안 들어오지만 이 뭐 어느 정도 내가 베풀었다. 그래도 인간의 덕은 좀 있어. 베푼 만큼 좀 옵니다. 경자생 쥐띠들이 나를 알아준단 말이야.
음. 음, 음, 음.
내가 막 사람들한테 베풀어 준 만큼 그 사람이 나를 좀 알아주고, 그래도 나를 따르는 사람이 참 많았을 거야. 경자생 쥐띠들을 따르는 사람이 동생이라든지 뭐 위에 뭐 선배라든지 뭐 형제라든지 누구든지 따르는 사람이 참 많았어. 그래 나를 내가 그래도 막 외롭고 막 극할 때 나를 알아주고 막 그래주는 사람이, 내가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이 그래도 많다 하는 거.
음, 아, 내가 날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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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것도 건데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긴 복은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.
이래 있어. 음, 음.
아, 그러면서 인생을 돌아봤을 때 이분들 어느 시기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?
한 내가 하는 삼십 대, 예, 삼십 대부터 내가 하는 거는 사십 대, 오십, 한 오십 대까지는 힘들었을 거야.
어. 어.
삼십 대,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, 오십 대까지 힘들었을 거야.
아, 중반. 어떤 이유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?
내가 하는 거는 최고 힘들었는 게 금전도 금전이지만 뭐 삶에 거는 거 금전이지만 부부관계에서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. 부부관계에서. 어, 부부에.
아.
내가 볼 때는 부부에 이렇게 뭐 일부 종사 뭐 이부 종사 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고, 진짜 누구 말대나 부부 막 부부 사이가 안 좋은데도 자손 보고 막 살아간 사람도 참 많았을 거고, 음, 부부에 내가 볼 때는 정을 못 받고 서로 정이 없어가 사시는 분이 그냥 무늬만 많은 게 말 그대로 무늬만 부부다 하는 사람이 참 많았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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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.
그럼 선생님 이분들 이제 좀 고생이 좀 끝나고 갑진년부터는 저한테 좀 웃을 날이 좀 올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그 계묘년까지 이 경자생 쥐띠들이 되게 안 좋았어.
음. 음.
계묘년까지 삼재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.
음.
삼재에 최고 많이 치이는 게 내가 볼 때는 경자생 쥐띠라고 봅니다.
음. 음.
이 쥐띠 일신도 건강에도 막 쳤고 사고도 많이 났을 거고, 막 금전에 내가 어디 투자를 해놨는데 진짜 누구 말때나 막 다 그게 깡통이 돼가 막 돈도 없어지는 것도 참 많았을 거고, 예.
음. 음.
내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람한테 돈도 빌려줬는데 뒤있는 것도 많았을 거고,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은 누구 말때는 뭐 위에 뭐 거래처가 막 돈을 못 받아 가지고 막 어려워가 힘들어 파산 종에 간 사람도 많았을 거고 힘들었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되게 경자생 쥐띠들이.
음.
근데 갑진년에 일단은 뭐 상반기 뭐 일, 이월 달 말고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그래도 내가 막 돈에 막 진짜 누구 말때나 돈에 힘들어 가지고 금전이 힘들어가 파산 안 그러면 막 다 누구 말때 신용불량돼가 막 이런 사람들 전신하는 사람들 구, 이 뭐 어떻게 해든지 구제를 받든지 나라에서 뭐 누가 도와주든지 어디에 도와주든지 도와주는 사람이 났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응?
음.
나서고 부부간에도 내가 하는 부부간에 원래 정이 없고 부부간에 뭐 이런 게 없었다. 그래도 조금 뭐 그래도 다는 아니지만 좀 그래도 서로 알아준다 하는 거.
음.
응? 서로 부부간에도 뭐 어, 니다 니 내내 하면서 뭐 좀 알아주는 거 그런 것도 좀 있을 것이고, 일단은 사람들이 일단은 기인도 내가 아까 많았다 했잖아.
음. 음.
그래 일단은 내가 건강이 안 좋았는데 건강이 많이 회복이 될 거예요.
음.
회복이 되고 내가 사업을 하고 있다, 장사를 하고 있다, 이때까지 막 손님이 없었다 막 하면 어느 정도 내가 뭐 사업 터전이라든지 장사 터전에 약간 사람도 내가 볼 때는 몰리는 형국이고 좀 괜찮을 거야 갑진년에.
음. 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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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음, 아, 갑진년이 좀 그런 부분도 좀 괜찮다. 그리고 이분들 어떻게 보면 초년주는 되게 고생 많이 했던 거잖아요, 선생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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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삼, 사, 오십 대 이렇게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인데 오히려 이런 분들이 지금부터 이 말년의 운기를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?
내가 볼 때는 경자생들은 말년이 낫습니다. 작년까지 힘들었다. 그럼 원래 갑진년부터 시작해요. 내가 볼 때는 지금부터 시작해 계속 운이 좀 열려요. 운이, 운이 좀 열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내가 볼 때는 말년이 경자생 쥐띠들은 말년이 좀 괜찮다 하는 거.
음. 음, 뭐 자식덕도 좀 볼 수 있을까요, 선생님?
음. 그렇죠. 음.
자식도 잘 되고.
그렇지. 자식들이 뭐 자식들아 등을 져가 자식들하고 사이가 안 좋았다. 그러면 한 뭐 뭐 내년부터 시작이 올해 말고 내년부터 시작해 자식들도 등진 자식들 뭐, 어, 어, 뭐, 이 머리 떨어진 자식들도 가까이 오는 그거 행복이지.
음.
응.
음, 아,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, 이분도 어떻게 보면 갑진년부터 해서 이제 말년의 운기까지 좋은 기운들이 이제 많이 들어온다고 했는데, 혹시 일부 종사 못 하시고 지금 혼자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내 이제 노년을 함께할 그런 사람들도 좀 들어오는 거 기대해도 괜찮을까요?
응. 아, 들어오죠. 응, 들어오죠.
어.
좋은 인연도 들어올 거예요. 응?
음, 음,
이때까지 막 아이고 내가 뭐 혼자 살아기 영 편하다, 인간이 덕이 없다, 외롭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연세가 드셔가지고 외롭기 때문에 옆에 뭐 진짜 누구 옛날 말같이 하잖아.
음. 음. 음.
등 긁어주고 사람 있으면 좋다 하는 거.
음.
이 벗, 친구 같은 벗이 들어올 거예요. 응.
음.
그래 그런 사람 들어오면 뭐 좋게 뭐 진짜 누구 말 따라 외로울 때 뭐 이야기 동무 뭐 이야기하는 뭐 동무라든지 뭐 이런 사람도 옆에서 주면 좋지요.
음. 음.
그런 사람이 들어와요.
음.
내 마음을 알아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들어오지.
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쭉 알아봤는데 오늘 이, 이 쥐띠분들 이 영상 또 보시고 많은 용기도 됐을 것 같고 위로 됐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지금부터 좋은 운기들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잘 받았으면 좋겠고, 하지만 오늘 또 말해준 건 정말 이 나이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겠죠?
네네. 네. 네. 그렇죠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